한빛TV의 한빛입니다. 네, 오늘은 한빛TV 라이브에서요, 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. 귤은 아시다시피 우선 보관이 중요합니다. 예, 귤 보관하는 방법을 우선 알려드릴게요. 네, 귤은 영상 5도 이하에 보관하면 좋다고 합니다. 우선 10월에서 11월이 제철 과일입니다. 그래서 알아두면 좋으실 것 같은 부분은 귤은 햇빛이 들지 않는 곳에서 보관하시면 좋고요. 또 약간 녹색이라고 하죠. 녹색이 있어도 익은 거랑은 별로 그렇게 크게, 네, 그러니까 한마디로 직사광선이 닿지 않는 영상 5도에 보다 낮은 곳에 추우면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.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냉장고에 넣어서 냉장을 하시면 좋습니다. 네, 귤인데요. 요거는 제주 귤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주도에서 직접 공수해 온 거고요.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제주도에서 그 농장 하시는 분들 꽤 있어요. 그래서 농장에서 따는 거 체험하시는 분들 꽤 있잖아요. 체험하면서 한 3박스 정도 샀는데요. 가족들 다 나눠줬습니다. 박스 한 요만한 거 돼 있는데 제주 프리미엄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돼 있고요. 이게 간혹가다 녹색이 있어요. 녹색이 있는 것은 맛은 똑같습니다. 노란색이 아니면 잘 안 사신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에틸렌 가스인가를 살포하면은 노란색이 된다고 하는데, 그렇게 하면은 금방 짓무른다고 하니까 녹색이 좀 띄어도 드셔도 되고 또 맛도 똑같습니다. 제가 먹어본 결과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색깔은 고르실 때요. 음, 그리고 또 꼭지 주변을 많이 보라는데요. 꼭지에 그 나뭇잎이 혹시 있으면은 그게 갈색이면은 별로 조금 더 시들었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꼭지 주변이 쭈글쭈글한지 탱탱한지 잘 살펴보라고 하네요. 쭈글쭈글한 귤은 귤 껍질과 과육 사이에 공간이 약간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. 이런 귤은 상대적으로 시고 말랑말랑하고 껍질 또한 잘 벗겨진다고 하네요.
전에요. 약간 이걸 이렇게 이렇게 주물르는 거 아세요? 주물르면 단맛이 강해진다고 하는데요. 고르게 어, 된다고 하는데요. 그것도 되고요. 귤 크기도 크기에 따라서 번호가 많이 매겨진다고 하네요. 보통 귤은 작을수록 맛이 진하고 어, 가격이 높다고 하네요. 작은데? <laughs> 가격이 높은 거거든요. 귤 수명의 구분 방법은 만졌을 때 단단하지 않을수록 수명이 짧다고 하네요. 음, 이유는 귤은 시일이 지나게 되면 알맹이와 귤 껍질 사이가 헐거워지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시간이 지날수록 달고 까기 쉽다고 하네요. 손으로 귤을 따뜻하게 하면 단맛이 더 강해진다고 합니다. 네. 그리고 귤 깔 때 나오는 부스러기가 나오는데 이를 예방하려면 가운데를 손톱으로 가르고 양 껍질을 잡고 돌려주면 웬만하면 깔끔하게 떨어진다고 하고요. 단단한 건 안 될 확률이 크다고 하네요. 근데 안 되는 거는 대부분 엄청난 신맛을 자랑한다고 합니다. 또 이 껍질을 진피라고 하죠. 근데 이것을 약재로 쓰거나 차로 달여 마시기도 한다고 하는데요. 저는 깨끗이 씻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하고요. 또 귤나무의 열매죠. 귤은. 여기까지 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저희 한빛TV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시고요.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